자, 비 온 후에 야, 지금 산딸기 꽃들이 엄청나게 많이 펴가지고 벌들이 보세요. 벌들이 엄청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꿀벌도 아니고 무슨 호박벌 같이 생긴 게 이렇게 있나 몰라요? 이야, 이게 무슨 약간 호박벌 같이 생겼네. 네. 와, 벌들이 윙윙 하는지 괜히 잘못 들어갔다 벌한테 쏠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자, 굉장히 지금 열매가 엄청나게 많이 나와 벌써 꽃이 이렇게 많으니까 열매가 얼마나 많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벌통을 갖다 놔야 되나 진짜. 어우. 하여간 진짜 벌통에 대한 생각도 있습니다. 나중에 꿀벌들, 열심히 일하는 꿀벌들, 저희 밭에 이렇게 이제 왕산딸기가 이렇게 많으니까 얘네들을 이용해서 꿀을 나중에 이제 좀 쉽게 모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비 오고 나서 더 이렇게 풍성해진 느낌입니다. 아주 그냥 미나리가 아주 그냥 넘쳐나네요. 굉장합니다. 지금 풀도 많이 좀 더 아침에 풀 작업을 하고 왔는데, 야, 적겨자도 이렇게 많이 자랐고요. 진짜 상추들도 이제 조금 자, 11월 달에, 작년 11월 달 2024년 11월에 심은 상추들입니다. 오, 풍성합니다. 양배추도 아주 그냥 점점 잎을 키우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앵도 한번 보세요. 앵도 좀 많이 먹겠어요, 이번에. 굉장한 어쨌든 텃밭의 모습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야, 오이들이 이쪽 안에도 이렇게 엄청나게 자라고 있네. 지금 왕산딸기하고 저기 보세요. 왕산딸기가 저희 텃밭이 아니고 이 옆으로 넘어가는 거를 이제 좀 나중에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네, 어렵습니다. 버드나무도 이렇게 또 자연적으로 자라네요.
하여간 이 시간이 또 지나고 나면 또 굉장히 복분자도 지금 이렇게 또 자라고 있어요. 와. 풀 엄청나네 진짜. 아, 풀 작업 해야겠네 조만간. 꾸지뽕도 올해는 열매를 더 많이 낼 것 같습니다. 아, 굉장합니다. 자, 이렇게 비가 오고 난 후에 텃밭의 모습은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도 좋고요. 네. 야, 아침에 이렇게 풀 작업한 건데 이렇게 굉장해요. 곰치밭이나 이런 거 다 이렇게 뜯었는데, 자, 곰치를 한번 이제 팔아보려고 지금 당근마켓에서 올리려고 사진을 지금 찍었습니다. 네, 1kg에 뭐 <clears throat> 100g에 거의 한 2,000원에서 2,500원? 또 더 많게는 3,000원에 파는 데도 있더라고요. 또 뭐 자기 나름대로 뭐 품질에 자부심이 있었던 분들은 3,000원에 파시는 것 같은데, 네, 저희는 100g에 한 2,000원에 팔 생각이 있습니다. 네, 곰치는 지금이 적기고 지금이 먹을 때입니다. 네. 뭐 제가 포천 사람이어서 배송은 못 해드리고요. 지역 안에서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네. 자, 이제 포도나무가 굉장히 지금 막 보기 좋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이 포도 엄청나겠다 이거. 사다리 밟고 올라가서 이거 다 거미손하고 이거 이제 다 따줘야 되는데 참 일거리가 어마어마하겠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인데 여러분들 잘 보내시고 또 편안하게 또 주말을 맞이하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마지막으로 이쪽도 안 보여드렸구나. 비가 온 직후에 채소밭과 토마토하고 가지, 뭐 올해는 한번 비료고 뭐고 안 주고 추비도 안 주고 한번 그냥 키워보려고요. 줄 수 있으면 나중에 이제 엔피커나 좀 주고, 질소인, 칼륨. 와, 감자가 아침이랑 또 다른 것 같아, 크기가. 고추도 지금 잘 자라고 있고요. 거의 방치 수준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심어놓고 난 이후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지금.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